기억하지는 않아도 지워지지가 않아요. 슬픔 뒤 밀려드는 그리움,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그대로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그대로시네요.
반갑습니다. 아, 어떡해. 아, 연예인 보는 기분.
네.
빛나세요.
저는 연예인 보는 기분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사실 아, 주영훈 씨께서 사실 어떤 게스트 분이 오셔도 그렇게 크게 막 어, 나오신다 나오신다
네네.
네.
이렇게 흥분하시는 분 아니거든요.
네.
네.
근데 아, 장혜리 집사님 나오신다고 했을 때는 오, 나오신다 이러셨거든요.
저 어저께 오늘 출연하신다고 그래서 되게 설레었었어요.
아, 아, 그래요. 너무 감사하네요.
네네. 아유, 추억의 발라드도 굉장히 좋.
환영해 주셔서. <laughs>
이대로. 아, 이거 참 좋아했었는데.
그러시구나. 네.
네, 잘 지내셨어요?
네, 너무 잘 지내요. 네.
네, 정말 뵙고 싶었던 음. 팬들이 많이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제가 좋아했던 그 팬으로서 그 스타 장혜리 씨를 저는 아직도 떠올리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아까 그렇게 발라드뿐만 아니라 추억의 발라드 같은 음. 빠른 곡도 부르셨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무대 공포증을 느끼셨다는 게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랬을까요?
예. 그때는 그렇게 무서웠어요.
무대에 서는 것이요?
네, 무대 서는 것이. 그러니까 자기 끼를 무대에서 막 발산하는 그런 어,
네.
음.
가수들을 옆에서 보면 너무 부럽고 또 제가 이제 데뷔를 했을 때 막 활동했던 분들이 김완선 씨,
네. 네. 네네.
어.
양수경 씨, 또 이선희 씨, 또 민혜경 씨, 막 이런 이런 분들이 정말 그 멋있잖아요.
네. 네네네. 아, 보고 싶은 얼굴. 네. 네네네.
실력도 좋고, 예, 그분들은 올라가서 뭐 하고 싶은 자기의 끼를
에너지가 세시잖아요, 또.
음.
다 이렇게 발산을 하는데 저는 기질적인 건지 아니면 제
네.
음.
안에 열등감과 이렇게 낮은 자존감이 있어서 그런 건지
음.
어머.
뭐 재미가 있어서 했다기보다는
네.
음.
그냥 아, 데뷔를 했지만 막상 그 안에서 제가 신이 안 나는 거예요.
네.
어.
나름 해보려고 했는데 내 마음에서는
네.
아.
너무 힘들고 공포가 있고
아.
음.
네.
두려움이 있고 음, 빨리 좀 떠나고 싶고.
끝났습니다.
그
아.
예.
정도였어요?
음.
근데
아, 지...
어.
어떻게 이제 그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쉽게 이렇게 떠날 수도 없고
그렇죠.
음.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이렇게 자꾸 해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음.
몇 집까지 내신 거죠?
아, 여기서 지금 오 집까지 냈어요.
여긴 사 집까지 있습니다만은.
오
음.
네, 오 집까지.
집을 왜 마지막으로 내신 거예요?
음, 오 집까지 했는데 아, 그게 또 표절 이제
네.
아, 표,
돼가지고, 예,
네네.
어.
표절이 돼가지고 오집
아, 오집, 오집 타이틀곡이.
음.
타이틀곡이.
네.
아하하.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서서히 접기 시작을 했죠.
음.
네.
아.
근데 어때요?
음.
무대 안 서니까 마음이 홀가분해지시던가요?
너무 편했어요.
아, 그래요?
아, 진짜요?
그래요?
<laughs> 숨을 쉴 것만 같았어요.
어. 어, 이상하다.
어머.
원래 이쪽 계통의 사람들은 무대 안 쓰면은 막
네, 맞아요. 맞아.
음.
답답하고 에너지는 남는데 막 욕구불만이 생기고 이럴 텐데요.
어.
한동안은 정말 너무 편하고
응.
이제 그, 그런 공포에 이제 안
음.
네네.
들어가니까 너무 좋았죠.
어.
그런데 이제 그 시간을 지나고 나서부터 또 이제 힘들어지는 거예요.
아.
그냥 평범하게 사는데
아.
어.
예.
자꾸 죽고 싶고, 음.
어.
그러니까 목적이 자꾸,
신, 어, 그,
어.
내 삶의 목적이 자꾸 없어지고 의미도 없어지고
음.
음.
어.
자꾸만 죽고 싶고 음, 그런 힘든 시간들이 있었어요.
어. 어.
그러니까 힘이 드니까 자꾸 그 히-, 힘든 걸 이겨내려고 술을 마시고.
어.
음. 이 인기와 상관없이 어렸을 때부터 뭔가 쌓여오던 게 있지 않았을까요?
음. 예, 그랬을 거예요. 제가 아,
음.
무슨 일? 응.
태어난 것도 아, 좀 문제가 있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아, 육이오 피난 시절에
응. 응.
네.
부산으로 혼자 이제 피난 가셨는데 거기서 저희 엄마를 아, 알게 되셨는데
음.
응.
음.
저희 아버지가 이미 안동에 부인도 있고 자식도 있었어요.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혼자 오셔갖고 저희 엄마를 혼자 짝사랑하셨나 봐요.
어.
아, 드라마에서나 나올 만한
어.
정말.
얘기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너무 그 겁이 나니까 아버지가, 아버지 마음이 약한 분이신데
어.
네.
어떤 그런 용기가 생겼는지.
음.
<laughs> 그래서 저희 엄마에게 이제 여길 떠나서 서울로 가자고.
음.
네.
그러니까 엄마는 이 아버지 밑에서 일하는 게 힘든가 보다 하고, 그리고 이제 같이 서울에 와서
음.
네.
이제 조그만 셋방을 얻어서 자식도 둘 낳고
음.
어.
음.
또 뱃속에 이렇게 만삭이 돼 있을 때 그 안동에 계신 큰엄마가 찾아오시고,
아.
음.
그리고 한 집에서 이제, 예, 왜냐하면은
한 집에서?
음.
엄마는 자식들이 있으니까 떠날 수도 없고요.
없죠.
음.
음.
정말 너무너무 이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지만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잖아요.
음.
그래서 한 집에서 이제 집을 큰 걸 얻어서 안방에는 저희 큰엄마가 사시고 문간방에 저희 엄마가 <laughs>
어.
아이고야.
사시고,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하루는 안방에서 주무시고 하루는 문간방에서 주무시고, 그거가 옛날에는 좀,
아. 아.
네네.
아, 아, 예.
조선시대, 조선시대에 있던 얘기잖아요.
예, 그런 일이 좀 많이 있었는데, 저희 엄마는 이제 아버지에 대한 분노가 있어서
음.
아, 그쵸.
그 오지 말라고, 이 방에 오지 말라고 아무리 그래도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아버지도 약속을 지키신다고 <laughs> 그 하루하루 그렇게.
아.
그 약속을 지키셨는데 거기서 제가 잉태된 거예요.
네. 네.
아.
음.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동네 사람 보기도 창피하고 뭐 이런 마음으로 저를 낳지 않으려고
어. 어.
음.
음.
온갖 방법을 다 쓰신 거예요.
어.
아.
그래서 뭐 옛날엔 조선간장을 많이 마시면 아기가
아.
어, 뭐 그런 얘기도 있었어.
어?
맞아.
그런 얘기도 있어요.
맞아. 있었어.
그래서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 간장도 많이 마시고
우리 할머니들이 뭐, 어, 애 떨어진다고 그래서.
어.
<laughs> 그랬는데 제가 이렇게 꼭꼭 붙어가지고 <laughs> 어쨌든 왔어요.
어.
이 세상에.
그 조선 간장 덕에 목소리가 좋아지셨군요.
아, 그런데 <laughs> 아마 제 무의식 안에
어. 어.
네네네.
아, 나는 축복받지도 못하고
아,
아, 그래.
아, 그 상처가.
태어난 아이가 예, 뿌리에 있었겠죠.
아.
아.
아, 그래서 늘 음, 좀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한 마음이 있었을
어, 그렇죠.
음.
텐데 엄마의 또 분노가 내 뱃속에서부터 아마 저, 저한테
네.
같이 잉태됐겠죠.
또 주어졌을 수도 있고
네.
아.
그러니까 나중에 제가 하나님 알고 나서 생각을 해본 거예요. 내가 왜 그랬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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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 내 마음은 늘 어, 힘들고 또 나는 왜 그렇게 어, 내 딴에는 잘해보려고 사, 살아보려고 했는데
음.
음.
왜 이렇게 계속 어, 이 세상이 힘들었을까?
음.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방송하면서도 힘들지 않았나.
그랬어요.
네.
사실 많은 이들이 부러워하고 꿈꾸는 그 무대에 선다는 일 자체가 화려하고, 그렇죠?
네네. 예, 예. 네.
그런 화려한 무대 속에 조명 아래 선다는 것이 모든 이들의 꿈이었을 텐데 그 시간이 그렇게 고통스러웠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네네. 사람들을 안 만나고 이제 우울증이 왔는데 그 내 속이 막 이렇게 들키잖아요.
음. 네.
네.
내 속에 그 선함이 아니라 착함이 아니라 내 속에 죄와 <laughs>
음. 네.
아, 음, 음,
분노와 미움과 세상을 향한 원망과 막 이런 마음들이 막 이렇게 나오는 걸 아니까 그게 또 이제 싫어서 그걸 감추고 싶고
아, 음,
음.
그러면서 술을 마시고 그리고 자꾸 이제 죽고 싶다는 생각이
음. 음.
비관이 됐군요.
예, 저를 이렇게 짓눌렀어요.
음.
예.
아, 마지막 그 제가 술에 이제 취하고 또 계속 그 나중에는 이제 안 취하는 거예요.
음.
어.
자, 양이, 양이 늘죠.
세졌구나. 자꾸 세. 어, 양이 늘어.
취하지도 않고 잊어버리고 싶은데 내
어.
음.
두려움과 내 속에 있는 것들을 잊어버리려고 먹었는데 더, 더 이게 선명하게 분명하게 드러나고 그러니까 이제 아, 너무 무섭고 두려운 그
음.
음,
마음에 시도를 했죠.
아.
베란다로 제가 이제 나가고
아이고.
아.
네.
그런데 거기서 예, 다리가 힘이 풀려가지고 못 뛰어내리고
어.
어.
그리고 그냥 주저앉았는데
네.
음.
통곡이 이제 쏟아지는 거예요.
아.
음.
그 전엔 눈물도 안 나고
어.
어.
감정이 다 메말라서 뭐 웃음도 잃고 눈물도 안 나고 했는데 통곡이 쏟아지니까 제가 막 통곡하면서 하나님을 찾게 된 거죠.
네.
음.
아.
그래서 하나님을 막 찾고 울고 하는데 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이렇게 마음으로 보이는 거예요.
어.
마음으로 보이면서 음, 그 제 안에 있던 서름들이 터진 거죠.
아.
예.
어.
그래서 막 같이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음.
음.
그러니까 뭐 아주 희미하지만 희미하지만 누군가가 지금 나를 붙들고 그 내 안에 위로 같은 어,
음.
음.
위로의 빛이라 그러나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음.
그러니까 그래서 한참을 울고 제 방에 돌아왔는데 이제 첫 번째 든 생각이 교회가
음.
음.
어.
가고 싶다.
아, 아, 그
<laughs>
어.
전까지는 그럼 일절 교회는 안 다니시던 중에 그런 마음이 드신 거예요?
아니, 교회는 계속 갔어요.
아, 다니긴 다니셨구나.
네.
음.
음.
그리고 누가 물어보면 나는 아, 기독교
어, 어.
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수님을 모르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네.
음.
그냥 왔다 갔다
음.
음.
교회만 왔다 갔다 했던 사람인데요.
음.
그러니까 정작 내 마음이 다 죽어가도 예수님을 모르니까
음.
음.
찾지도 않고 부르지도 않고 이걸 내가 해결하려고 그러다가 이제 해결이 안 되고 끝까지 간 거잖아요.
음. 음. 네.
음.
바닥까지 이제 내려가서 어, 나를 포기했는데 쫓아오신 거잖아요, 주님이.
네, 네. 거기서 다리에 힘이 풀리게 하셔서 살리셨죠.
음.
예.
음.
네.
그러니까 나를 쫓아오셨다는 게 이제 너무 위로가 된 거죠. 나는
아.
음.
아무도 없다고 생각했고 끝났다고
음.
음.
생각했고
음.
그랬는데 누군가 나를 끊임없이 관심을 갖고 쫓아와서 나를
아.
음.
지켰다는 건, 예.
잡아낸 것이 지키신 거잖아요.
어.
네. 그 이후로 내 생활이 좀 달라지던가요? 지금 이 공허했던 이 마음들이 사라지던가요? 어떻던가요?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교회를 갔고
음.
교회에 이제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막 쏟아진 거죠, 눈물이.
아.
어.
그 전에는 구경꾼처럼 다녔잖아요.
예,
음.
음.
예.
그런데 너무너무 눈물이 쏟아지고 그리고 이제 예배당에 들어가서 맨 앞자리로 가더라고요, 제가 막.
음. 음. 예.
어.
음.
저는 맨 뒤에 앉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젠 창피한 것도 모르겠어요.
어.
어.
네.
그래서 맨 앞자리로 가가지고 막 손 들고 <laughs>
음.
어.
눈물 콧물 막 쏟고.
음.
어. 어때요?
아.
그때 하나님을 이렇게 만나시면서 기도로 눈물을 흘리시니까 어린 시절 내 내면 안에 숨겨져 있던 그 아버지로 인한 많은 상처와
네. 네네.
음.
아픔들이 조금씩 치유가 되던가요?
네네. 그렇죠. 하나님이 준비를 해놓으셨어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저에게 뭐가 필요한지, 어떤 치유가 필요한지를 너무 잘 아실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저에게 부어주셨던 것은 사랑,
음.
네, 사랑.
그리고 위로.
음.
음.
근데 너무너무 그게 와 단 거죠. 이제
음.
음.
막 날마다 울고
아.
날마다 뭐가 열리는 거예요. 막 그냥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이 세상을 봐도 막
네네.
음.
음.
눈물이 나고
네.
음.
햇볕을 봐도 눈물이 나고.
아.
음.
왜냐하면 그 전에 온 집안 다 깜깜하게 해놨었어요.
아이고.
제가 안 나가고 숨어 있고 방 안에 숨어 있고 햇볕도 싫고 햇볕이 더 미운 거예요.
아, 일부러 밖을 어둡 안 보시려고?
막.
어.
음.
아, 쟤는 왜 나랑 상관없어. 막 꽃이 펴도 상관없어 나랑.
아.
어.
나는 죽어가는데 쟤는 왜 이런
그럼 나 어.
아,
마음이었겠죠.
어.
어머나.
그 깜깜한 데 숨어서
음.
있었는데 그렇게 제 마음에 오신 그 이 생명의 하나님을 만나고 카텐을 열고 밖을 보는데 막 눈물이 쏟아지고
어.
음.
이 햇볕이 너무 아름답고 꽃도 아름답고 막
아이고. 할렐루야다.
어떻게 보면 치료가 필요할 정도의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었네요.
어 그랬을 거예요.
그죠? 네. 근데 그것이 병원이 아닌 정말 하나님의 마-, 만남으로 하나님의 터치로 이 커튼이 열렸네요.
예. 예, 예. 네네. 예, 커튼을 열고 그렇게 나와서 이제 준비해 두신 것을 막 하나하나 하나 꺼내서 보내주시는 거예요.
음.
음.
어.
신호를 보내주신 거예요.
음.
내가 이만큼 너를 사랑하고
네.
어.
내가 너와 함께 했고, 그러니까
어.
음.
어.
나는 혼자라고 여태까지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면서 어, 그렇게 내 자신 그 마음에 눌려가지고
음.
음.
네.
그 열등감, 자존감, 낮은 자존감 안에 또 죄책감
음. 아.
음.
있잖아요. 우리 누구나 그 죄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 마음에 눌려가지고 내가 착한 사람이 아닌데 착한 척했던 그런 음, 그 세월들, 그게 막 이렇게 눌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예. 네.
내 속에서 뭐가 지금 분노도 있고 미움도 있는데 사람들은 나를 착하게 보는 거에 대한 그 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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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눌림들을 갖고 있어서 이제 완전히 죽음이었는데 이제 하나하나 그, 그분의 그 용서와
음.
음.
사랑과 뭐 그것을
음.
음.
꺼내서 어, 부어주시는데 뭐, 뭐, 아우, 할렐루야죠.
무슨, 네, 맞아요.
할렐루야.
무슨 말이
어.
<laughs> 할렐루야죠.
필요하겠어요.
목사님, 교회 가서 목사님 설교만 들어도 눈물이 막 쏟아지고
음.
어.
음.
성경책을 피면 눈물이 쏟아지고 또 그분들 같이 이제 만남의 그 교회 같이 그
아. 네.
음.
그룹의, 그룹의 만남 속에서 그냥 얼굴만 봐도 눈물이 쏟아지고
교제하는 분들, 예.
음.
음.
안아주면 눈물이 쏟아지고
아.
집도 지방으로 이사를 가셨다고 하는데 어디로 가셨어요?
예, 집도 지방으로 이제 오 년 전에 제가 안성에,
네.
아.
안성으로 갔어요. 그때 이제 진짜 다 끝,
다, 다 막혔을 때.
아.
네.
다 끝 해가지고 당장 이사를 해야 되는데 집이 없어요.
네. 네.
아.
근데 돈도 없고 집도 없고. 그러니까 뭐 어떻게든 월세라도 얻어야 되는데 뭐 원룸도 비싸고 저희들 그때 형편으로는 막 그것도 큰 것처럼 느껴졌어요.
음. 아.
음.
왜냐면 한 치 앞도 모르고 내일 일도 모르는데 어디서 돈이 들어올 거라는 생각은 생각도 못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안성 쪽에 이제 일 층만 이렇게 이 층엔 집주인이 이제 계시고 일 층만 쓸 수 있는 집이 나왔는데 원룸보다 싸게 나온
살고. 네. 네, 네.
아.
거예요.
네.
어.
그래서 가봤죠.
어.
근데 안성 그러면 저는 안성탕면밖에는
와.
네.
그 모르는
어. 어.
네, 네, 네.
낯선 곳이고
음.
네, 네.
연고도 없는데 그런데 또 시골이에요.
네.
안성 도시에 있는 아파트도
아.
아.
아니고
아, 도시가 아니고요.
음.
어, 그 안에서 한참 들어간 시골에 있는 시골에서 한 번도 안 살아봤고
네.
음.
네.
음.
주택에서도 한 번 안 살아봤고 한 달 만에 이사를 갔는데 한겨울에 간 거예요.
네. 음.
어.
십이월 달에. 근데 저는 굉장히 추위에 약한 사람이라서
아, 네.
음.
너무너무 그게 걱정이 됐어요.
음.
아파트는 따뜻하지만 주택은 너무 춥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무슨 돈이 많아서 난방을 막 할 수도
어, 때릴 수도 없고.
음.
없고 기름 보일러를 떼는데 기름을 뗄 수가 없었어요. 그땐 기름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음.
아.
돈이 없었어요. 그런데 김종찬 목사님이 예, 예.
토요일은 밤이 좋아, 김종찬 목사님. 네.
음.
음.
그분하고 이제 한 그분하고도 한 십 년, 십오 년 같이 이렇게 다녔어요.
네.
사역하셨군요.
예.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쓰던 그 천막에서 쓰던 난로 있어요. 가스 난로.
네.
아.
그걸 저를 주셨어요.
아.
어.
네.
추운 곳으로 가시니까 이거라도 끌어안고 사시라고.
아.
네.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끌어안고 있는 거죠. 뭐 너무 추워가지고 어떻게
아.
보일러 전혀 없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도시가스도 안 들어와요? 하...
도시가스는 안 들어오지만 시골이니까 그걸로 이제 버텨내면서 기도하는 거죠.
안 들어오고. 그 난로 하나로 버티셨어요?
뭐 어떻게 하실 건지. <laughs>
어.
어.
책임, 책임은 지셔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음.
어.
못 나가게 하시고.
그 월세도 계속 다달이 내야 되잖아요.
어, 예. 이 층에 계신 사장님이 다 장애인 거 아는데
어.
아.
어.
나 망신 주지 마시라고.
어, 어.
아.
어.
어, 속상해.
<laughs> 그러면서 이제 맨날 바닥에 엎드려가지고 아, 울면서 기도하는 거죠. 뭐 어떻게 했으면 저, 안 보이니까.
음.
그렇게 이제 거기서 지금 오 년째 있어요.
어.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